어느 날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커다란 방주를 만들어라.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픈데 제가 어떻게 합니까? 다른 사람을 시키세요. 예, 하나님. 하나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경외책방에 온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친구들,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커다란 방주를 만들라고 하셨어요. 방주는 네모난 모양의 배를 말해요. 만약 하나님께서 어느 날 우리 친구들에게 노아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커다란 방주를 만들라고 말씀하시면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할 건가요?
노아는 과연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오늘 함께 읽어볼 책은 글 정성환, 그림 김사면, 한국 톨스토이 출판사의 노아의 방주예요. 노아의 방주는 구약성경 창세기에 나와요.
우리 그러면 책 표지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정말 커다란 방주가 있네요. 그리고 그 안에 보니 동물들이 정말 많이 있는데 코가 길다란 코끼리도 있고 목이 긴 기린도 보여요. 또 자세히 보니까 여러 명의 사람들도 보이는데요.
그러게요. 그러면 이 안에 노아가 있을까요? 그리고 동물들은 왜 방주에 들어간 걸까요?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우리 함께 책 속으로
고고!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뒤에 많은 사람들이 태어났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나쁜 짓을 많이 하며 살았어요. 그 중에서 노아라는 사람은 언제나 착하게 살았어요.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했지요. 어느 날 하나님은 노아에게 말했어요.
커다란 방주를 만들어라.
노아는 하나님 말씀대로 방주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은 말했어요.
노아가 미쳤군! 산꼭대기에 방주를 만들다니 노아네 가족이 모두 이상해졌어.
노아의 가족은 아랑곳하지 않고 열심히 방주를 만들었어요. 여러 날이 지나서 드디어 방주가 완성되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네 가족과 동물들을 데리고 방주에 들어가라. 착한 동물은 암수 7씩, 나머지 동물은 둘씩 들여보내라.
동물들은 네 발로 기거나 깡충깡충 뛰거나 쏜살같이 달려서 방주 안으로 들어갔답니다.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내리고 또 내렸어요. 집도 높은 산도 모두 물속에 잠겨 하나도 보이지 않았지요. 드디어 비가 그쳤어요. 온 세상이 물에 잠겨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았어요. 하지만 방주 안에 있는 노아 가족과 동물들은 안전했지요. 어느 날 노아는 까마귀를 날려 보냈어요. 물이 다 빠졌는지 알아보기 위해서였어요. 그런데 까마귀는 돌아오지 않았어요. 일주일 뒤 노아는 비둘기를 날려보냈어요. 비둘기는 올리브 잎사귀를 물고 왔어요. 노아는 기뻐했어요.
올리브 잎이 필 정도면 땅이 마른 게 분명해.
노아의 가족은 방주에서 나왔어요. 동물들도 모두 줄지어 나왔어요. 노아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어요. 하나님은 하늘에 일곱 빛깔 무지개를 띄워주셨어요. 다시는 물로 세상을 멸망시키지 않겠다는 약속의 표시였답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무려 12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커다란 방주를 만들었어요. 그 방주는 이 세상의 모든 종류의 동물을 실을 수 있을 정도로 컸어요.
방주를 짓기 위해서는 많은 준비가 필요했어요. 나무도 베어야 하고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도 발라야 해요. 다른 사람들은
흥! 나 바빠! 다른 일에 신경 쓸 시간이 어딨어? 하나님이 어딨어?
라고 하며 노아를 비웃었지만 노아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대로 방주를 만드는 아주 충성스러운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전도사님, 충성이 무엇이죠?
충성이란 진정으로 우러나오는 정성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맡은 일에 묵묵히 최선을 다하는 것을 말해요.
사람들이 노아의 하는 일을 보고 비웃었을 때 노아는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우리 친구들도 다른 사람에게 놀림을 받았을 때 어떤 마음이 들었나요?
다른 사람들이 나를 놀리면 창피하고 화도 나고 슬플 것 같아요. 노아도 아마 그런 마음이 분명 들었겠죠? 하지만 노아는 그때마다 사람들의 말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떠올리며 끝까지 하나님 말씀을 따랐어요.
동물들과 노아의 가족이 방주에 올랐을 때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노아 가족은 동물들과 함께 1년이 넘도록 방주에서 지냈어요. 그동안 노아는 어떤 일을 했을까요?
노아는 동물들이 필요한 것을 채워주고 잘 돌봐주어야만 했어요. 먹이도 주고 똥도 치워야 했겠죠? 그 많은 동물들을 밤낮으로 도와주어야 하는 일은 정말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래도 노아는 동물들을 잘 돌보아 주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지켰어요.
와, 노아는 정말 대단하네요. 그 많은 일들을 어떻게 다 할 수 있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충성스럽게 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시고 하하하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말씀하시며 기뻐하실 거예요.
사랑하는 경외마을 친구들, 우리도 노아처럼 사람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맡기신 일들을 싫증내거나 불평하지 않고 충성되게 따르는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해요. 우리 다 같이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못한다고 핑계를 대거나 포기하지 말고 맡겨진 일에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충성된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그럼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